자, 상대가 레넥톤인 것 같아요. 이거는 닌자를 안 갈 순 없거든요. 헤르메스도 필요하긴 한데 일단은 성장세 보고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인함 들어주고 방어력 받고 라인전 할게요. CC기가 꽤 있기 때문에 레넥톤 성장세 봐서, 그리고 약간 하이브리드 원딜이니까 약간 헤르메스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확실히 잭스를 상대할 땐 뼈방패가 정말 좋아요. 잭스는 평타보다 긴 사거리로 견제하면서 뼈방패를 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모든 공격이 콤보로 들어가게 되는데 그 콤보가 뼈방패에 다 막히는 거죠. 특히 원거리 챔피언이 결의 들고 오면 진짜 빡셉니다. 물론 잭스 W평으로 견제할 수 있지 않느냐 하시겠지만 W평 하게 되면 쟤 평타랑 쟤 Q스킬에 완벽하게 노출돼 버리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벌써 죽었어? 대박인데? 응, 아니야.
덤벼보아라.
아, 미니언. 아이씨, 먹어야 되는데. 아, 저걸 먹어버리네. 자, W 찍으면 레넥톤이죠. 2렙 찍으면 이제 쭉 못 먹습니다. 쭉. 2레벨에 E 스킬 찍어야죠. 저 친구는.
시작이다.
만약에 Q 쓰면서 미니언 먹으려고 온다. 때려버리면 돼요. 약간 손해를 보는 레넥톤. 미니언 못 찍었을까요?
이제 내 차례다.
Q 쓰는지 봐야 돼요. Q 안 쓰... 오케이. 이렇게. E를 안 찍었기 때문에 잭스가 Q 들어왔을 때 도망갈 방법 없으니까 그냥 때려줍니다. 살짝.
아군이 당했습니다.
또 죽었어?
공격 준비 완료.
쓰레쉬가 지금 3렙 쓰네? 라인 오자마자 죽고, 오자마자 죽고. 오자마자 그냥 계속 죽어. Q 쓰나요? 오케이, 그냥 W로 먹어주고, 체력 관리도 Q로 해주면서 bottom 난리 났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덤벼보아라.
뼈방패를 또 벗겨야겠죠? 오케이. 뼈방패 벗기는 대가로 미니언 하나 버리고요. 쟤는 그냥 스킬 그냥 써버리네요, 계속. 이렇게 그냥, 저거는 Q를 아껴놔야 돼, 저럴 때는. Q를 아껴놓고, 아, 스킬을 아껴놓고, 저 강화로 피해야 되거든, 저런 건. 근데 미니언 먹으려고 스킬을 좀 빡빡 쓰네요. 네, 또 4레벨. 이제 Q 맞으면, 아, 씨, 무빙 이상하게 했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4레벨 찍고 좀 싸워보자. 아, 강화.
미니언 맞네요. 빠질게 그냥. 그냥 아까 라인 밀고 집 갔어 하면 차라리 집 갈 걸 그랬다. 그냥 분노 쌓였으니까 그냥 라인 박도록 합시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그러면 Q 한 대 맞아야겠죠? 이거 먹으려면. 평타를 맞네. 그러면서 Q는 안 쓰지 왜? 미니언 버릴게요. 어쩔 수 없네요. 분노 꽉 차 있어가지고. 지금 들어가서 미니언 먹어봤자 쟤 Q 맞고, 예, 기분만 나빠져요.
시작이다.
홀딩하지 마라. 아씨. 때려줘. 때려달라니까. 그걸 때리냐?
다음은 누구지?
집상이 못 잡았네요. 내가. 아, 제기랄 거. 그냥 이거는 어쩔 수 없네요. 6레벨 찍고 집 갑니다. 1400원 모으면 좋겠는데.
공격 준비 완료.
빌지워터 뽑게. 아, 1600원이지. 잠깐만, 얼마더라? 1600원. 천천히 밀어서 6렙 찍을 겁니다. 템차가 나지만 미니언 웨이브 크고, 칼 두 개야? 잘못하면 위험하겠는데?
내가 상대하지.
살이죠, 지금. 라인 크니까 한 라인 더 밀 겁니다. 6레벨 찍고 라인 밀면 돼요. 물약 미리 빨아주고, 물약 두 개 있으니까 한 개 빨아주고, 갈리 5레벨.
내가 상대하지.
라인 왔죠? 이제 밉니다. 찍고 싸울 생각 없어요. 밀고 갈 겁니다. 아, 1600원 안 나오네. 진짜 비싸요. 근데 빌지워터가. 빌지워터가 보통 그 원딜들의 첫템이다 보니까 가격이 진짜 많이 올라갔습니다.
시작이다.
레넥톤이 지금 라인전을 좀 쉽게 만들어주고 있어요. 제가 지금 그 분노를 쌓았을 때 그냥 미니언 한 마리 포기하더라도 그냥 스킬 아껴서 잭스한테 Q 강화 Q 압박 넣는 게 좋은데, 그렇게 하지 않고 계속 그 뭐 미니언 먹는데 강화 W 써버리고 강화 Q 써버리고 하거든요.
덤벼보아라.
이러면 잭스가 아주 무난하게 성장합니다. 이 친구 보고 배운 거 있어가지고 라인 천천히 밀고 있죠. 이거 위험한 거예요. 이게 이래서 라인 관리법 할 때 천천히 밀게 되면 와드하러 갈 시간이 안 되거든요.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아, 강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 내 차례다.
아, 까비. 뭐 이 새끼야. 어쩌라고. 친구, 시도는 좋았어. 아, 잘 먹을 수 있는데, 잘 먹을 수 있는데. 아, 그걸 때려버리면 어떡해, 때려버리면. 아, 미니언 죽어버리는 바람에. 아, 죽어버리는 바람에 못 먹었다. 반응 빠르죠, 레넥톤도 꽤.
공격 준비 완료.
새끼, 반응 꽤 빠른데? 아, 깨우고 갈 거 그랬나? 깨우고 갈 거 그랬나? 앨리스. 이거는 반격을 두 번째로 마스터하면 좀 힘들겠는데? 잭스한테 근접 맞대를 허용하지 않은 애들이 많아가지고 반격을 좀 활용할 수 있을까 고민됩니다.
내가 상대하지.
적정글로 한번 오나요? PF하면 돼. 들어올래? 너 죽어? 들어오면 죽어요. 만약에 방금 잭스 반격 없네? 들어가야지. W 켜고 돌려야지. 죽습니다. 쟤 빌지워터 있어가지고 안 되는데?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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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앨리스 맞고. 아이씨, 라고 때릴래 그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었네.
다음은 누구냐?
적을 당했습니다.
아! 너 왜 그래? 봤잖아 방금 앨리스. 앨리스 온 거 봤잖아. 봤는데 왜 저러지? 앨리스 온 거 봤잖아. 거기서 핑와를 때려버리면 어떡하냐. 아이씨, 이런 것도 정글러라고 데리고 있다니. 그래도 아까는 좋았어요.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령까지
공격 준비 완료.
내려가. 풀피네.
못 밀죠. Bottom 벌써, 네, 폭발했네요. Bottom 폭발했고. 이제 끝나고 이거 잡나?
내가 상대한.
오케이, 타워그로 좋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이씨.
적이 중입니다.
아! 아, 좆됐다. 좆됐다, 그냥. 전령 안 쓰고 밀어버리네? 딴 데 쓰겠다는 거야? 아, 오케이. 와, 라인전 망했네요. 그러니까 이게 몰락검 단점이 있다면 갱당했을 때 물몸이라는 거예요, 상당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짜잔.
갱 당했을 때 이게 상당히 물몸이어가지고 앨리스라든가 뭐 등등 많은 그 폭딜 나오는 챔피언들한테 되게 취약해요. 그게 좀 문제야. Top도 올 수 있겠죠? 레드 궁 있으니까. 아, 못 먹었어. 왜 갑자기 또 등 돌아버리냐. 아다리 진짜 안 맞네, 이 판. 아, 나 이해가 안 되는 게 방금 자크가 앨리스 봤거든요?
이제 내 차례.
분명? 앨리스를 봤는데 저기서 핑와를 치고 있으니까. 아이씨. 몰락 700원.
짜잔. 내가 돌아와.
아직 멀었다. 아, 대포만 좀 안 놓치고 먹었으면. 아칼리 top이에요? 레넥톤 bottom 간다는 거네, 이거. 레넥톤 지금 bottom 간다는 거?
봐라.
레넥톤 bottom 간다는 건데. 그쵸. 여기 있던 핑와 다시 여기다 박았어요. 텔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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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포. 많이 났다.
시작이다.
초식이는 좋았는데.
학살 중입니다.
오, 딸피의 향연들. 레넥톤. 레넥톤, 어디 갔니, 레넥톤? 레넥톤 어디 갔니? 앨리스 내려가고. 좋아, 나도 방패 좀 깨자. 잡았다? 어. 아, 잠깐만.
내가 상대한.
아이씨.
제압되었습니다.
아이씨, 라인전 망하니까 지금 평정을 좀 잃어버리네요. 이상하게 포탄 맞고 있고.
레넥톤 부활했고요. 앨리스 없고 아칼리 bottom이었고 밀고 갑시다 그냥. 여기까지만. 아칼리 뭐야, 다시 왔어? 레넥톤 mid. 자, 잭스가 성장할 시간 잘 벌었네요. Nice.
공격 준비 완료.
자크는 정글이 느리니까 내가 먹어줄게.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WK.
자, 꾸역꾸역. 어이구야. 꾸역꾸역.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네. Nice. 와, 훌륭했다. 레드가 털릴 수 있습니다.
짜잔.
문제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와, 성장하기 힘드네 진짜. 빡세다잉. 몰락을 이제야 뽑네. 이제야.
내가 상대하지.
오, 이렇게. 아, mid 밀리나요 지금? 고치 맞긴 했지만 여진 버텨주고. 아, 까비. 아이고, 쓰레쉬가 좀 깊다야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숭고한 희생.
그 영.
Nice shot. 궁 없다 쟤. 아, 죽었네. 미안.
제압.
킬딸. 아, W 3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W 3타. 저 방금 W 일부러 아껴가지고 킬딸 하려고 했는데 아칼리님 기력이 많이 없네요. 기력이 쇠하셨습니다. 이거 일단 11레벨 찍어. 11레벨. 11레벨 찍고 싸웁니다.
공격 준비 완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새끼가 어디 깝쳐대.
내가 상대하지.
나 탑 잭스로, 너 임마, 너 탑 칼리로 잭스 괴롭힌 거 아니잖아. 어? 어딜. 네가 top에서 나를 만났으면 나를 괴롭혔겠지만 지금은 아니야 임마.
덤벼봐라.
너는 mid 아칼리고 난 top 잭스라고. 이 빌어먹을 녀석아.
궁 빠진 아칼리를 한타 해볼만 합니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자크 근데 패시브 있나? 없어, 없어, 없어. 일단 bottom 먹으면서 가야 돼요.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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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이 mid 깨면 좋고. Nice shot. 이거 빼주자. 또 빠졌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전령각 가져가 버리네.
준비 완료.
Red buff, red buff, red buff, red buff, red buff, red buff. 아, 앨리스 온다, 앨리스, 앨리스, 앨리스 온다. 용 가져가, 용 가져가, 용 가져가. 용 꽁쳐.
제압되었습니다.
쟤 또 왜 저런데 저기서.
내가 상대하지.
피하, 피하.
학살 중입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몰락검을 쟤한테 빨았어 하는 건데. 아, top도 밀리냐. 이거 아리가 top 가고 잭스 bottom으로. 아리 top 가면 돼. 아, 돌갑옷 켠 애한테 너무 deal 많이 들어갔네요.
짜잔, 내가 돌아왔다. 공격 준비 완료.
쟤도 지금 잭스 의식하고 있을 겁니다. 이거 안 들어갈게요. <clears throat> 카이사 여전히 bottom.
덤벼보아라.
레넥톤 이거 bottom 안 하면 깨집니다. 레넥톤 와야 돼요. 카이사 집 가는 타이밍이라 bottom 깨집니다. 잘 걸, 와, 시식 연계 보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내 차례다. 시작이다.
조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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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하고. 와, deal 보소? 뭐야 방금. Bottom 밀 수 있어요. 싸우면 안 됩니다. 3코 스테라 깔게요. 시식이 워낙 많아서 폭딜도 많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정리를 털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타고 온 건가? 시식 연계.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블루 개꿀.
에이, 까비.
짜잔, 내가 돌아.
아, 내 건데! 영약 빨았음, 쓰레쉬. 아, 소리 들리더라.
내가 상대하지.
top 가서 1차부터 밀고 갑시다. 지금 스테락 가야 돼요. 폭딜, 폭딜, CC기 동반한 폭딜, 여기 두 명, CC기 동반한 폭딜에 여기 CC기를 동반해서 여기
공격 준비 완료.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스테락 먼저 가줍니다. 아, 죽었네. 깨지나? 텔포.
이겨보아라.
두려움에 떨어라, 애송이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뭘 도망가.
생신입니다.
뭘 도망가.
제압되었습니다.
아칼리, 아칼리, 아칼리 살아있어요. 나 피업 좀.
다음은 누구?
아, 끝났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
아, 앨리스가 뒤로 뿅뿅 따라와가지고 고치를 딱 걸어주네요. 자식. 다이아 2, 3, 4 구간입니다. 배치 안 끝났고. 야, 아리 딜 잘 넣네. 저는 좀 억울했네요, 이게. 이게 확실히 빌지워터를 먼저 가는 아이템 트리, 체력 아이템을 아예 안 간 상태로 라인전을 하게 되면 갱킹 당했을 때 생존율이 좀 진짜 뚝 떨어져요. 탐식의 그 이동속도 그리고 체력까지.